장갑 요거 한번 써보십시오. 맞는지. 디자인했습니다.
네?
여자 라지인데 너무 작은 거 아니에요?
아니요, 이거 맞는 거예요.
맞아요?
예.
제가 제 로고까지 넣어가지고 그래서 두 개 이렇게 맞췄어요. 이거 저 구독자들 선물 줄까 뭐 지금 아니면 요거를 어떻게 해서 기념품으로 할까 좀 생각 중인데 두 개 이렇게 해가지고 쓰십시오. <laughs> 좋아요?
이거 좋네. 가죽이고. 예.
네, 가죽 괜찮은 겁니다.
예.
그래서
이 단가가 많이 맡길 텐데.
그게 예, 그래서 그게 좀 걱정입니다. 좀 생각보다 가죽 일부러 좀 좋은 걸로 해서, 아, 그래서 이게
그러니까 팔아야지 뭐. 이것도 꽤 팔아요. 손 사이즈하고.
뉴욕 홍빠로 해가지고 찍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가 팔라고.
<laughs> 가죽 괜찮은 거죠?
예, 가죽 좋은 거예요.
네. 로고까지 이쁘게 넣어가지고 요거 이거 끼고 치면 저절로 어깨 스윙하고 이렇게 착 풀어 때리게.
<laughs> 내일 이제 이거 세워 끼고 쳐야겠다.
<laughs> 그 화장품 주름살이 완전히 다 펴지셔가지고 너무 젊어 보이시는데 이게 지금 에센스거든요. 낮에 아침에 세수하고 뭐 바르세요? 아무
그냥 뭐, 그 크림 같은 거 한국 거, 미국, 예.
그거 바르시죠? 이제는 그거 쓰지 마시고 아침에 세수하고 요걸 바르세요. 이게 에센스인데 저녁에도 발라도 되고 아니요.
저녁에 발라도 될 거 아니에요. 저녁엔 이거 바르니까 이거 바를 필요 없지.
그걸 바르기 전에 이걸 바르고 하면은 5배 이상 효과가 좋아요. 그래서 아닙니다.
이거 지난번에 보내왔잖아요? 이건 다른 거예요 또?
이게 다른 거예요. 이거는 에센스인데 이게 이제 엊그저께 나왔어요. 그래서 세수한 다음에 낮에는 뭐 이것만 바르셔도 되고 저녁에는 이거 먼저 바른 다음에 그 주름살 하고 나면은 다음날 확 달라지실 거예요.
그래? 그러면 이렇게 꼭 해야지. 예.
이거 에센스인데 일반, 그러니까 딱 지금까지 바르셨던 뭐 스킨 로션 바르지 마시고 그 북극곰 그려 있잖아요. 그래서 북극의 얼음처럼 아주 쫙 펴진다고 생각하시면은 되십니다. 진짜 진짜 저도 며칠 써봤는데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쓰시면 되고. 오늘 레슨 하기 전에 좀 여쭤볼 것은 좀 재미난 얘기입니다. 왜 골프 하는 사람들은 날씬하고 좀 그런 사람들이 없을까요? 뚱뚱한 사람들이 잘 치는 이유가 더 있습니까?
아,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사실 뚱뚱한 사람들이 더 몸이 부드러워요.
뚱뚱한 사람이 더 부드럽다고요?
예. 이게 마른 사람들 있죠?
네.
마른 사람들이 뻣뻣해요.
<laughs>
가르치다 보면요, 그거 물론 예외는 있지만 그래도 뚱뚱한 사람, 기름기가 많은 사람하고 뚱뚱한 사람들이 부드러워요.
예. 아, 그래서 저도 골프 방송 볼 때마다 참 이상했던 게 이게 골프도 스포츠라고 생각했는데 왜 골프 선수들은 다들 배가 나온 사람들이 많을까?
근데 이제 배가 많이 나오는 건 이게 항상 점심 같은 거 굶잖아요.
점심 굶고.
저녁을 많이 먹잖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자꾸 젊었을 땐 그나마 그래도 운동을 많이 해서 좀 나은데 점점 시간이 갈수록 다 배 나오고 살이 찌게 돼 있어.
네.
근데 시합 때는 줄어요. 누구나. 시합 나흘 동안 하면 한 2, 3kg 줄어요. 그랬다가 이제 또 시합 하기 전에 막 먹잖아요. 그래서 일단 위가 나빠지는 사람들이 많고, 예.
골프 선수들이요. 아,
그 뭐래, 신물 오르는 거. 신물이 오르는 거 있잖아요.
아, 신물 올라오는 거.
그런 게 이제 조금 위장가사증이 많고.
그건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그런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 밥 먹는 거를
아, 규칙적으로 못 먹고 그러니까.
규칙적으로 먹을 수가 없잖아요. 예.
시합하는 동안 못 먹고.
그렇다고 그 배 나올까봐 뭐 한다고 밥을 굶고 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프로들 중간중간에 뭐 초콜릿을 먹든지 사과를 먹든지 바나나를 먹든지 뭘 먹잖아요.
예, 뭐 바나나 먹고, 뭐 초콜릿 먹고. 예, 예.
아침에 많이 못 먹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허기지잖아요, 사람들이. 그러니까 만약에 끝나보세요.
그냥 배고프니까 막 허겁지겁 먹고 그냥.
아니, 당연히 배고픈데 안 먹을 수 없잖아. 먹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절대는 이제 골프 선수들의 위가 많이 나빠지는 사람들이 많아요.
아,
왜냐면 한 번에 많이 먹으니까. 만약에 내일 골프 자야 되고 먹고 자야잖아, 또. 아침 일찍 일어나려면. 그냥 운동할 시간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시합 끝나고 이제 시즌 끝나면 그때서부터 헬스도 하는 거예요.
이제 웨이트 트레이닝 하시고, 이제 뭐 헬스 하고.
3, 4개월 동안을. 그때는 또 이제 몸이 좀 빠지겠지. 찌는 걸 금세 찌잖아요. 그 한 친구는 잘 치는 친구 살 빼가지고 못 친 친구 있어요.
근데 그래서 이제 그게 궁금했던 겁니다. 아, 이게 살 빠지면은 다른 운동은 살을 잘 조절을 해야지 되는데, 특히 여자 선수들이 처음엔 잘 치다가 이제 또 그 몸매 관리하고 하다가 망가지는 선수들도 좀 있어.
예. 그 몸 관리하면 나중에 망가져요. 물론 어느 정도 다이어트는 먹는 걸 조절하겠지만 너무 심하게 하면 나중에 힘이 없잖아요.
힘이 없어가지고 그런 겁니까?
그러니까 골프는 힘 없으면 못 치잖아요. 아, 우리 골프 치다 보면 배고프면 골프 못 치잖아요.
골프 못 치죠.
저는 못 쳐요.
예.
연락 그냥 막 진땀 나고 그래서 허겁지겁 막 먹잖아요. 그냥 시합 골프 가기 전에 많이 먹잖아요.
<laughs> 시작하기 전에.
김밥도 그 세 줄도 먹을 수 있어 사실은.
네. 선수들은 그러면은 뚱뚱하다고 못 치고 뭐 이러는 건 아니네요. 그래서 그거는 아니고 배 나왔다고 못 치는 거 아니고 골프는.
그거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배 나오고 뚱뚱한 사람도 자신감을 갖고 열심히 하면 되겠습니다.
그거 돼요.
<laughs> 일반 사람들은 운동 안 하다가 뭐 40, 50대 가지고 배 나온 사람들이 하려면 어깨 안 돌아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근데 그것도 어깨를 쓰는 방법을 가르치면요. 엎어치는 거 하면은 어깨 다 돌아가요.
네, 엎어서.
누구나 다. 암만 배 나온 사람도.
이제 그거하고 더불어서 하나 더 질문 드릴 거는 대부분의 골프 하는 사람들이겠지만 거리 욕심이 많지 않습니까? 나이 들어서 하다 보면은 채 무게를 못 느낀다든가 뚱뚱하다든가 이런 생각 때문에 나이 들어 때문에 거리가 안 나온다 했는데 그 거리 나오게 할 수 있는 운동이 그러니까 채로 때리는 거 말고 다른 운동을 한다면 어떤 거를 좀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까?
그냥 팔 운동을 많이 해야 되겠죠.
팔 운동이라면 푸시업을 많이 해야 되나? 아니면 당기는 거요?
뭐 푸시업을 한다든지 뭐 땡기는 거 하든지 이렇게 근육을 많이 키워야 되겠지.
당기는 거요. 예. 근육 운동 많이. 그럼 송프로님은 그럼 꾸준하게 운동해 주시는 게 종류가 몇 가지 하시는 거예요?
1시간 반.
그럼 매일매일?
저는 우선 이제 어저께는 좀 일찍 끝나서 강변로 2시간 걷고 와서 밥 먹고 좀 쉬었다가 저기 이제 20파운드 가지고 뭐 이거 좀 시작하다가 아령으로 하다가 그 다음에 이제 25파운드
시간 걸으시고, 예, 예. 아령 하시고, 예. 역기 좀 드시고, 예.
여기 들고 그 다음에 40파운드 누워서 이거 들고, 그러니까 이걸 보통 한 80번씩 하거든. 그러니까 뭐 20번씩 4번 한다든지 뭐 17번씩 그걸 맞춰서 80번 정도 하고, 그러니까 한 5가지, 4가지 하는 거를 80번씩 하는 거예요, 이렇게.
아, 네, 네. 어,
어제 그날도 우리 같이 친 사람이 차에서 얘기해서 헤드 무게 못 느낀다 그러잖아요.
예, 헤드 무게,
자꾸만 몸으로만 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스코어 좋을 때는 어떻게든 채가 때리는데, 그 이제 안 맞기 시작하면 다 몸으로 치기 때문에 자기 핸디캡을 못 치고 망가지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헤드 무게를 못 느끼는 거예요.
헤드 무게, 아,
네. 그래서 이게 헤드로 풀어 때린다는 게 쉬운 것 같지만, 그리고 처음 치는 사람들 보고 엎어치려면 다 엎어치겠지만, 어느 정도 치던 사람들 엎어치라 해봐 못 쳐요.
네. 자기 버릇이 있으니까 막
엎어치는 거 그렇게 쉽지 않다니까요. 근데 엎어치는 걸 해보지도 않고 엎어치면 훅이 난다라고 생각들 하는 거예요.
땡기.
잘 치는 사람들, 돼지꼬리 치는 사람들 있잖아요. 고장 나면은.
네, 네,
그게 몸을 너무, 이제 돼지꼬리 생기면 자꾸만 몸을 쓰잖아요.
네.
그럼 몸을 무리하게 쓰니까 어깨가 못 움직이잖아요.
음.
그럼 그때부터 훅 나기 시작하는 거예요.